가동률을 위해서 사과로 시작하고 보니까 어려워요, 경영에. 농산물 가공해가지고는 운영이 안 됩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저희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만큼 거액을 투자를 했는데 운영을 하면은 요즘은 OEM도 하고 또 그 큰 우리나라 음료 회사라든지 이런 데서 저희들 음료 공장에서 위탁해서 거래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, 대기업들이. 이걸 함으로써 경영에 완전히 오고, 농산물로서는 우리가 목적이 농산물 했지만 그 농산물 가공을 해서 정리하고 난 잔유 기간에는 OEM을 많이 합니다. 지금은 우리 사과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과주스 착즙이 바쁘고, 또 조금 있으면 또 쌀이 나오면 또 쌀로 가지고 식혜도 만들고, 뭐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종류가 한 수십 종류 됩니다. 뭐.